안녕하세요, 은블리니팅입니다. 오늘은 패브릭 얀으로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 건데요. 패턴이 쉬워서 초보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고요. 또 바닥 원리만 알면 크기도 마음껏 조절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 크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베이지색 실로 만들고 코바늘은 십 호 사용할게요. 이 크기가 카드와 딱 맞는 크기인데 사슬 열 코 시작이고요. 오늘은 조금 더 큰 열두 코 시작을 할 거예요. 시작 코수는 짝수로 맞춰주시면 모양이 조금 더 예뻐요. 처음에 매듭 해주시고 너무 당기지 않게 사슬 열두 코 먼저 떠주세요. 열두 코를 다 떴어요. 그러면 이제 반대편으로 짧은뜨기를 쭉 할 거라서 기둥코 한 코를 더 해주세요. 그런 다음 기둥코를 띄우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그러면 여기가 첫 코, 단코링 걸어주세요. 다음 이쪽으로 짧은뜨기를 쭉 떠주세요. 세 코를 떴고 여기 마지막 코까지 다 뜨고 올게요. 마지막 코까지 다 뜨면 단코링 걸린 곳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열두 코가 나와요. 다음 이제 끝에는 옆면과 뒷면에 첫 코를 만들어 줘야겠죠? 한 코 더. 매듭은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해주세요. 다음 뒷면에 첫 코. 그래서 이 끝코에는 코가 하나, 둘, 세 코가 걸렸어요. 다음 여기 매듭에 있던 꼬리실은 같이 잡고 뒷면을 뜨기 시작할게요. 첫 코는 떴고 그 다음 코부터 대칭으로 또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세요. 이렇게 코. 그러면 이렇게 단코링 걸린 마지막 코까지 다 뜨고 올게요. 단코링이 걸린 마지막 코까지 다 뜨고 나면 앞쪽에 열두 코, 뒤쪽에 열두 코, 그리고 옆면이 한 코, 총 스물다섯 코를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쪽이 세 코였으니까 이쪽에도 한 코를 더 떠야 되는데 이번 코는 뜨지 않고 지금부터는 빼뜨기를 없앨 거라서 바로 다음 단 시작을 할게요. 단코링 표시해둔 부분에 이 코에 짧은뜨기 두 코를 바로 떠주세요. 두 코. 그러면 지금 두 코가 있죠? 이 중에 제일 처음에 떴던 코, 이 코가 옆면 역할과 첫 코 역할까지 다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 단이 시작됐어요. 지금부터는 한 코를 띄우고 두 코 늘리고 한 코를 띄우고 두 코 늘리고 이렇게 패턴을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첫 코에 두 코를 뜬 셈이니까 한 코를 띄우고 그 다음 코에 이 코를 띄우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코 이렇게 뜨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바닥이 잡혀져요. 다음 또 한 코를 띄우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늘리기 이렇게 계속 쭉 떠주시면 돼요. 두 코 늘리기, 앞쪽에 한 코 띄우기, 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늘리기, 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늘리기. 여기 옆면에 세 코 넣은 것 중에 중간 코에 또 두 코가 오게 돼요. 한 코, 두 코, 그리고 또 한 코를 띄우고 그 다음 코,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두 코. 이렇게 옆면에서 이 코가 너무 커지지 않게, 그래 이렇게 모양이 잘 잡혀요. 다음 또 두 코 늘리기, 이렇게 여기 표시된 코까지 일단 뜨고 올게요. 두 코, 또 한 코 띄우고 마지막 코에 두 코 늘리기를 해주면 단코링 걸린 첫 코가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코수를 세면 총 스물여섯 코가 나올 거예요. 이제는 이 단코링을 빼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 첫 코와 단수를 이 표시를 보고 셀게요. 한 코 띄우고 또 두 코 늘리기를 하면서 다음 단이 바로 시작돼요. 또 한 코 띄우고 두 코 늘리기 이렇게 해주면 이 두 코 늘리기 자리가 항상 아랫단 두 코 늘리기의 왼쪽 코에 자리하게 돼요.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단코링 걸린 곳에서부터 무늬를 셌을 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덟 단 정도 뜨고 다시 올게요. 여덟 단을 다 떴어요. 그러면 여기 첫 코가 뒤에 있고 이 부분 여기 아래쪽을 보면 짧은뜨기가 좀 잘 보이는 단, 이쪽을 앞면으로, 잘 보이지 않는 쪽을 뒷면으로 놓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뜨면 앞면을 다 떴어요. 그러면 뒷면에서 여기를 첫 코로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덜 뜬 상태에서 끝을 내고 이제는 여기 단추를 끼울 수 있는 이 부분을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우선 한 코는 원래 띄워야 하니까 띄우고 그 다음 코부터 빼뜨기로 일곱 칸을 이동해 주세요. 한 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를 뜨고 여기에서 이제 사슬 일곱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사슬을 살짝 돌려서 여기 코산에다가 긴뜨기를 해줄게요. 코산 하나, 둘, 세 코를 띄우고 네 번째 코산에 실을 감고 바늘을 넣고 실 가져와서 긴뜨기 한 코. 그러면 이 부분에 살짝 공간이 생기죠? 여기에 단추를 끼울 거예요. 다음 또 그 다음 코산에 실 감고 가져와서 긴뜨기 한 코. 이제 마지막 코산 여기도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긴뜨기 한 코, 긴뜨기를 세 코를 떴어요. 다음 이어주기 전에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사슬 한 코를 해주고 여기 시작된 코 옆 코에 바늘을 그대로 넣어서 빼뜨기. 다음 이제 나머지 뒷부분 빼뜨기 다섯 코를 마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저는 앞부분은 굳이 빼뜨기를 한 번 더 하지 않을게요. 그런 다음 그러면 뒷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 편은 빼뜨기 일곱 코, 왼쪽 편은 빼뜨기가 다섯 코예요. 여기에서 실을 잘라주고 이 실은 빼뜨기 했던 코 다음 코에 안쪽에서 바늘 넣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서 매듭 할게요. 매듭은 약간 얇은 바늘로. 다음은 이렇게 단추를 달아볼게요. 단추에 미리 같은 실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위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사선 무늬 중에서 중간 부분 쪽에 바늘을 넣고 실 하나를 넣어주고 또 이쪽 편에서 실을 빼고 그리고 안쪽에서 매듭을 단단히 해주세요. 얇은 실로 여러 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실은 나중에 잘 숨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파우치 용도로 가로를 좀 길게 만들어 봤어요. 이때는 단추 덮개를 조금 더 넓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뒷부분 다섯 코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빼뜨기로 일단 이동을 했고 자리를 잡은 다음 긴뜨기 다섯 코를 뜰게요. 긴뜨기니까 기둥코는 두 코, 여기에 단코링 표시 해두고 긴뜨기 네 코를 마저 뜨는데 이랑으로 뜰게요. 안쪽 사슬만 걸어서 긴뜨기 한 코, 이랑으로 두 코, 셋, 넷. 그러면 단코링 걸린 곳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를 떴어요. 다음 편물을 돌려서 이번 단 또 긴뜨기로 기둥코, 두 코, 그리고 이번엔 여섯 코를 떠줄 거예요. 그래서 방금 긴뜨기 뜬 이 자리가 원래 한 코를 뜬 건데 한 코를 더 뜰게요. 이번엔 안쪽 선을 걸어서 긴뜨기 한 코, 그러면 이 코에는 두 코를 뜬 셈이에요. 그 다음 코도 안쪽 선만 걸어서 긴뜨기, 그 다음 코도 긴뜨기, 다음 코, 다음 여기 단코링 걸린 기둥코 나오죠? 여기까지 긴뜨기. 그러면 이번 단은 여섯 코가 됐어요. 다음 또 편물을 돌려서 이번 단은 기둥코를 한 코만 해주세요. 그 다음 이 코는 한 코를 뜨고 뜬 셈이고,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한 코, 이번은 두 줄 다 걸었어요. 그 다음 코는 한 코를 띄우고, 한 코를 띄우는 이유는 여기에 단추를 끼울 거예요. 다음 또 긴뜨기 한 코, 그 다음은 이쪽에 사슬 한 코니까 이쪽도 사슬 한 코를 해주고 여기 다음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할게요. 한 줄 걸어서 빼뜨기. 그러면 여기 끝부분이 살짝 동그랗게 됐죠. 다음 이 실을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줄게요. 아랫단의 기둥코 부분에 빼뜨기로 이동. 다음 그 다음 단은 여기 긴뜨기 한 기둥이죠. 기둥에 또 살짝 걸어서 빼뜨기 한 코. 그 다음은 이렇게 긴뜨기 한 코가 이랑으로 걸려 있죠. 여기를 그대로 바늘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해주면 앞에서 봤을 때 살짝 동그란 덮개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이 끝까지 또 빼뜨기로 이동을 할게요. 여기는 방금 떴고 그 다음 코 빼뜨기, 또 그리고 여기 앞에 단추를 달아야겠죠. 그래서 쪽에서 주고 줄을 달았어요. 카드 지갑이 모두 완성됐어요. 좀 더 길게 만들어서 스트랩을 달면 휴대폰 가방으로도 쓸 수 있고요. 작은 크기에도 스트랩을 달아도 예쁘더라고요. 또 면사로 만들면 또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겠죠. 수고하셨습니다.